2024 세계야구 소프트볼 연맹 프리미어 12 참가를 앞둔 한국야구대표팀의 최종 명단이 확정됐다. 류중일 한국야구대표팀 감독과 한국야구위원회는 7일 대표팀의 대만 출국을 하루 앞두고 프리미어 12에 나설 선수 28명의 명단을 발표했다. 류중일 감독이 이끄는 대표팀은 프리미어 12 최종 명단을 투수 14명, 포수 2명, 내야수 8명, 외야수 4명으로 구성했다. LG 트윈스가 가장 많은 6명을 배출했고 올해 통합 우승을 달성한 기아에서는 정해영, 최지민, 곽도규, 김도영, 최원준 총 5명이 프리미어 12 대비 한국 야구 대표팀 최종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지난 6일까지 대표팀 훈련에 참가한 34명의 선수 중 투수 엄상백, 전상현, 김시훈, 조민석과 포수 한준수, 내야수 김영웅이 최종 명단에 합류하지 못했다. 이들 중 눈에 띄는 이름은 엄상백과 전상현으로 우완 불펜 전상현은 평가전 2경기를 모두 무실점 투구로 마쳤으나 최종 명단에 이름을 올리지 못했다. 엄상백도 최종 엔트리에 빠져 한국 대표팀 선발 투수는 곽빈, 최승용, 고영표, 임찬규 4명만 남았다. 한국 대표팀은 선발 투수 4명으로 B조 예선 5경기를 치른다. 쿠바 대표팀과 두 차례 평가전, 상무와 연습 경기를 통해 담금질을 마친 대표팀은 7일 국내에서 마지막 훈련을 소화한 뒤 8일 대만으로 출국해 현지 적응 훈련을 시작한다. 프리미어 12는 WBSC 랭킹 상위 12개국이 출전하는 국제대회다. A조 경기는 10일에 멕시코에서 개막하고 한국은 B조에 속해 13일부터 대만에서 경기를 치른다. 한국은 13일 대만, 14일 쿠바, 15일 일본, 16일 도미니카 공화국, 18일 호주를 차례로 상대한다. A조와 B조의 상위 1, 2위 팀 4개 국가는 슈퍼라운드에 진출해 11월 21일부터 일본 도쿄돔에서 우승을 놓고 다툰다. 2015년 프리미어 12에서 우승을 차지해 초대 챔피언에 올랐던 한국은 올해 대회에서 9년 만에 정상을 노린다.